<laughs> 아, 대장장이 바꾸니까 너무 좋다. 용광로 지을 수 있어 이제. Thank you. 이거 빨리 만들어서 도끼 업그레이드 할 거야. 아, 제 체형도 성형시켜줬어요. 이거 retexture 한 거야. 오케이, thank you. Bye. 또 와. 그래, 이제 마을회관 번들도 열렸어. 내가 바, 이거 마법사도 retexture를 했거든? 아, 이거 그 목수, 목수씨, 로비인, 어. 집 업그레이드 할 수 있다고 알려주는 거. 좋았어. 일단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게 이거 다 있나? 아, 역시 모아두는 게 최고야. 이거 하나 만들고 허수아비, 허수아비 빨리 하나 하자. 허수아비 어떻게 만들어? 다 까먹었어. 나무, 나무 있어야 되나? 하나만, 하나만. 아, 석탄 하나. Wood, coal, fiber. 석탄. 아, 딱 하나 있다. 응, 됐어. 하나만 빨리. 나무 오십 개요? 나 나무 어디다 썼지? 이런 <laughs> 등신 같은 나무를 다 써버렸다. 일단 됐어. 내가 할 일이 좀 많기 때문에 오늘 갈 데도 많고. 일단 물을 먼저 주고. 지금 제일 급한 게 허수아비야. 이 까마귀 씨. 하여간 더 이상 뺏길 수 없어. 안 돼! 하루빨리 옮겨야 돼. 이 농, 저거 밭을 이 밑으로 옮기든가 해야 돼. 지금 너무 힘들어. 다 좋은데 진짜. 아. 이 밑으로 옮기든지 저 옆쪽으로 옮기든지 해야겠어. 어디로 가지?
아니 뭐 나무야 다시 심으면 되는데 단단한 나무는 한번 패버리면 안 나잖아. 옮기겠다는 거죠. 이쪽으로 갈까? 허수아비! 내게 허수아비를. 아, 미친! 아! 물가가 이게 안 좋아. 개빡치네. 나한테 왜 그러는겨? 뭐 내 탓이긴 한데. 끝나면 또 돌 캐고 나무 캐고 해야지 뭐. 일단 만들 수 있지. 하나, 하나 먼저 만들자 그럼. 지금 이 상태에서는 못 만드니까 일단 넣어놓고. 아, 왜냐면 인벤토리 꽉 차면 못 만들더라고. Yes! 까마귀 꺼져 이제. 너희는 내 작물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아직 아무런 까마귀도 쫓지 않았어요. 어, 곧 할 수 있어. 어. 내가 또 할게. 아이고 씨발. 코퍼바. 허수아비 만들었다고 돈 줬어. 마법사 만나야 되고. 저걸 하나 만들 수 있나 내가 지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좋았어. 이거 넣어놓고. 아니 지금 씨앗을 더 살지 말지 고민 중이기는 해요. 나무도 베야 되고. 여기 아직 뭐 안 났나? 내가 너무 많이 패버렸나? 하루에 하나씩 업그레이드 되는 거 아닌가 봐. 좀 있어야 되나 봐. 하긴 안 그러면 좀 사기지. 씨앗을 더 살까? 그래, 더 사야겠어. 이것저것 많이 심어놓긴 했는데. 안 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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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다. 안 놓친 것 같아. 나 박물관도 가야 되거든? 호로록.
됐어. 나무치기 이 정도로 하고 내가 너를 열고 말겠어. 예, 하나 됐어. 하나 더 하자. 이거 어차피 갖고 있어봤자. 아, 끝이야? 어. 넣어두고. 어, 안녕? 헤일리. 나도 쇼핑 가고 싶다, 야. 아, 잠시만요. 어머! 어, 게이득. 아, 산에 가면 좋다고? 알았어. 아직 일단 내가 지금 필요한 게, 아, 가방을 빨리 넓히고도 싶은데, 감자를 일단 좀 사서 심어둘까? 일단 감자를 좀 사고, 나중에 박물관에 뭐, 나중에 박물관에 많이 기부를 하면은 비료가 나오던가 할 거예요, 아마. 그래, 너 같은 남자, 어, 음. 그래, 몸이라도 키워라. 능력이 없으면 몸이라도 좋아하지 않겠니? 초록? 에너지바 나와서 일단 기분 좋아. 먹어볼까? 뇽! 존맛. 어, 할배! 아, 주말 얘기했구나. 아, 잠깐. 아, 이러면은 내가 이걸 못 훔치니까 일단은 기부를 먼저. 나는 절대로 쓰레기통 뒤지러 온 게 아니야. Yes! 주세요. 콜리플라워. 나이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laughs> 이제 법사네 집에 갈 거야. 번들을 빨리 깨고 싶거든, 나는.
부자가 될 거야. 온실 열어서. 집도 넓히고. 얘네 집엔 없고 쓰레기통. 어! 아재! 아재요! 아이 씨부러. 아, 좋았어. 잘 바뀌었어. 잘생겼죠? 귀엽죠? 야, 아까 그 사과 같은 애들이 마을회관으로 와서 살고 있나 봐. 왜 그런지 얘도 모르고. 얘 빨리 해석해줘요. 나 번들 깨야 되니까. 주니모들이 뭐 갖다 달라고 이제 써놓은 거지. 해석은 이 아저씨만 알 수 있는 거고. 빨리 빨리.
아, 귀엽긴 하다, 웃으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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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음, 스멜. 음. 맛이래요. 이게 잘생긴 사람이 권했기 때문에 고민은 해봐야 했어. 맛이 존나게 없나 봐, 근데. 굉장히 숲숲한 맛인가 봐요. 알았으니까 나 빨리 보내줘라. 아니야, 스킵은 아, 안 해도 돼. 하고, 하고 싶지 않아. 게임을 다 즐길 거야, 나는. 포레스트 매직. 좋았어. 나 이제 주니모 모시기 마을회관에 있던 그거 읽을 수 있어. 빨리 가서 확인해봐야지. 근데 시간이 언제 이렇게 지났대야? 어, 너랑 얘기할 시간 없어. 과연 가능할 것인가? 안 돼! 안 돼! 아, 개색! 아. 괜찮아. 오늘 콜리플라워 씨앗 있으니까 그거 심으면 돼. 시부럴. 아니야, 나는 왜 이렇게 꼭 뭔가를 빨리빨리 해야 되고 막 이렇게 사는 거지? 아, 그럴 필요가 사실 없잖아. 어? 그럴 필요가 없는데. 자, 그래서 이제 이거를 모아오라고 합니다. 요거 먼저 채울 수 있어. 그냥 주운 거 네 개 갖다 놓으면 되니까. 뭐 없으면 어디서든 뽑아오면 되겠지. 내가 몇 개는 모아놨을걸? 다 할 수 있으면 제일 좋겠는데 그게 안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위쪽으로 돌아가자.
여기 이렇게. 오! 게이득! 안녕? 어, 인사해야 되나? 귀찮은데. 그쵸? 어, 제가 고치긴 할 겁니다. 근데 마을을 위해서는 아니고 정확히 말하면 제 안위를 위해서. 아, 마루한테 아직 예, 인사를 안 했어요. 미안. <laughs> 넌 여기 있니? 라이너스 여기 있나? 아, 새 친구 필요 없다고 하는데 미안한데 나는 친해지고 싶어. 친해질 거야. 선물이 지금 줄 게 없긴 한데 그래도 친해지고 말겠어. 수선아? 수선아 나 하나 가, 있던가? 집에 하나 있던 것 같아. 왜냐면 너는 나한테 사시미를 만드는 법, 회를 뜨는 법을 알려줘야 돼. 일단 이거를 심고. 아, 물 저기다 놨지? 어, 다 있다. 이거 채우러 갈 수 있어, 나. 그것도 채우고 오자, 가는 김에. 일단 먼저 채우고 와. 어쩔 수 없어. 나 동선이 그지 같은 건 어쩔 수 없어. 빨리 채우면 또 뭐 주거든, 저기서. 내가 왔다. 겁내 빠르지? 나도 알아. 아이씨. 띠용. 좋았어. 이제 하나 생기고 저기도 뭘 채울 수 있는지 봐야지.
아, 낚시하기 귀찮은데. 아니야, 저거는 얼추 챙길 수 있어, 그래도. 내가 이거 다 심어놨거든요? 어, 하나 캐가지고 갖고만 있으면 돼. 그리고 순무 저거 parsnip 저거를 금별을 다섯 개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지금 급한 게 또 순무랑 순무를 졸라 심는 거야, 비료랑 같이. 할 수 있는 거 빨리 해놓고 싶어서. 돈 쥐뿔 지금 안 들어오고 있는 거 아는데 할 수 있는 거 해놓고 싶어서. 아, sunfish 맞아. 어쩐지 여기 들어가는 거 같았어. 나중에 한꺼번에 모아가지고 해야겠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뭔 소리야. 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나도 여기 오고 싶어서 온 거 아니야. 새끼 말 존나. 씨. 꼭 그 가까이 있는 거 있잖아. 되게 맨날 하, 갖고 있는 거에 대해 행복을 모른다고 사람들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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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심어. 일단 심어. 밑에도 겁나 심을 거야 나중에. 파파파파파파. 아이 씨발. 어, <laughs> 사람이 급하니까 어. 일단 이 정도만 할까? 어차피 이거 커봤자 꽃이랑 막 대파랑 그런 것만 나거든? 아, 모양이 왜 이러냐고. 나는 약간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만들면 너무 기분이 좋아. 어쩔 수 없어. 이것도 나중에 그 다 채워, 채워놔야 돼. 가서 마을회관 채우는 걸로 하고, parsnip. 급한 거 parsnip. 빨리 심어야 되고. 됐어. 할 거 없어. 정말 그지 같긴 한데 내가 할 게 없다. 고기 이거나 하나 팔까? 이거 번들에 없잖아. 없을 건데? 돈을 빨리 벌고 싶다는 게 무색하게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웃긴 게 조바심 낼 필요가 없는데 사람이 하다 보면 이렇게 돼요. 빨리빨리 한국인이라 그런가 봐. 물 미리 채워두자. 아침에 귀찮으니까.
됐어. 그래도 알찼어. 오늘 티비 볼 거 있나? 내일 날씨나 좀 볼까? 또 맑아. 난 비 오는 날이 좋은데. 가자. 오십 원. 괜찮아. 이거 시작이 이제 시작일 뿐이잖아. 이제 시작일 뿐이니까 어, 그럴 수도 있지. 난 전혀 실망하지 않았어.